어떡해, 저 참 부끄러워서 끌게요. 네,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준표입니다. 오늘은 집에 가는 브이로그를 촬영을 하려고 하는데요. 혹시 들리시나요? 들리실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이 집 가는 시간만 되면 참가자들이 폭주하는 시간이에요. 그래서 바깥이 굉장히 시끄러운데 잠깐 좀 조용히 대화를 하고자 보컬룸에 들어왔습니다. 오늘 집 가는 길이 사실 좀 무서운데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가는 게 처음이거든요. 그래서 조금 부끄럽기도 하고 창피하기도 하겠지만은 열심히 또 찍으면서 가야겠죠? <laughs> 오, 들리죠? 여러분, 이렇게 친구들이 이제 진짜 폭주를 해요. 아무튼 여기까지만 찍고 이제 집에 가는 브이로그를 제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좀 이따 봐요.
한중이 형 어디 간지 알아요?
누군지 모르겠죠?
나도 누군지 모르겠지.
누군지 모르겠죠?
난 좀 잘 보이네.
누군지 모르겠죠?
보셨죠? 다들 폭주한다니까요.
누군지 모르겠죠?
모르겠지. 누군지 모르겠지.
어여여여여 어여여여 뚫기 힘들어라. 안녕. <laughs> 지영이가 인사를 하네요. 아, 이거 카메라 들고 가는 거 생각보다 진짜 부끄럽네. 진짜 부끄럽다. 어떡해, 저 참 부끄러워서 끌게요. 버스가 오네요. 버스 타서 영상 잠깐 찍어볼게요. 여러분, 노선이 바뀌었습니다. 버스에 생각보다 사람이 너무 많아서 <laughs> 사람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지하철로 가볼게요. 일단 빨리 가보도록 할게요. 아, 이렇게 늦어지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 집을 빨리 가야 되는데 지금 에스컬레이터를 탔는데 말을 못하겠어요. 부끄러워. 애써 괜찮은 척 에어팟을 끼고 가고 있는데 그래도 노래를 들으니까 좀 나은 것 같아요. 좀 내 말 들리고 있나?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조용히 가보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조용히 가보도록 할게요.
지하철에서 나왔고요. 지금 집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제가 아마 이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살을 빼야 되는, 정말 빼야 하는 시기가 와서 정말 힘들지만 빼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진짜 살 빼는 거 진짜 어려워요. 어려운데 제 욕망 <laughs> 욕망? 욕망이 사실 그거예요. 식욕. 제가 식욕이 또 엄청난 편이어서 좀 살 빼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제가 집 가는 길이 진짜 험난해요. 편의점이 진짜 많아. 그런 욕망을 참기가 힘든데 보시면 여기 이제 편의점이 하나 있죠? 먹을 것이 진짜 많아서 너무 스트레스예요. 사실 치킨, 고깃집 이런 데 안 땡겨요. 근데 제가 땡기는 거는 빵 같은 거라서 진짜 편의점이 이제 많이 지금 내가 뭐라 하는지 모르겠네. 제가 지금 이어폰을 끼고 <laughs> 가고 있어서 뭔가 친구랑 통화하는 느낌으로 가고 있는데 생각보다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사람들의 시선이 신경 쓰이지 않아. 잠시만요. 봐봐요. 이렇게 저를 유혹하는. 한 번만 들어갈게요. 한 번만. <laughs> 와, 진짜 맛있겠다. 와, 진짜 내 위에다가 넣고 싶다. 근데 진짜 빼야 될 때가 왔어. 원래 여기서 하나 짚고 가는데 오늘은 그냥 갑니다. 또 이렇게 브이로그 찍는데 이렇게 또 저의 그런 다이어트 실패의 모습을 보여드리면 좀 그렇잖아요. 근데 가다가 제가 편의점 많다 했잖아요. 여기 또 있어요. <laughs> 진짜 많죠. 얼마나 힘들겠습니까? 어떡해요. 진짜 뺄 때가 됐는데. 원래 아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오늘의 룩 딱 이렇게 목도리 하고 가면 그래 좀 춥게 입어도 버틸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왔습니다. 지금 저희 집에 형이 와 있는데 형한테 오늘 파스타 만들어 달라고 해가지고 지금 파스타를 만들고 있나?
다녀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오늘 무슨 파스타죠?
그냥 크림.
인사 좀 해줘. 아, 이렇게 할래? 셀카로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배고파.
그래요.
아니, 사실은 집 오면서 편의점 안 들렀어.
어, 어,
안 들렀는데 찡찡대면서 왔단 말이야.
어, 배고프다고?
아니, 다이어트 해야 돼서 안 먹는다. 근데 진짜 빼야 될 때가 왔어. 그냥 갑니다. 다이어트 실패의 모습을 보여드리면 좀 그렇잖아요? <laughs> 근데 저기 내가 오늘 파스타 만들어달라 했잖아. <laughs> 그럼 어떡해? 이미 만들고 있는 걸 먹어야지.
응.
그럼 나 씻고 올 동안 여기다 켜놓을 테니까 형 찍고 있어? 오늘까지만 먹고 다이어트 해야지. 싱거워?
시금치 둘 다 될 것 같아.
쉽지 않아, 쉽지 않아.
이거 그냥 우당탕탕 한밤중에 요리 제작전인데?
그니까.
이런
괜찮아. 맛있으면 좋지. 근데 너무 맛있는데?
생각보다 잘 되는데?
평상시에 형이 해준 것보다 맛있어. 아니, 나는 <clears throat> 이제 집 오는 길을 찍으면서 응, 했지.
지하철에서도 했어?
<laughs> 그래서 내가 구석탱이에서 혼자 이러고 결국엔 끊고 밖에 나오는데 밖에서 사람 너무 많은 거야.
응,
근데 내가 좀 꿀팁을 알았어.
응,
에어팟을 끼고 노이즈 cancelling을 해. 아, 친구랑 통화하는 느낌?
응.
대신 말은 안 들려. 약간 내가 뭐라 하는지도 모르겠고. 네, 시작하시죠.
안녕하세요. 저는 준표형 승표입니다. 준표가 되게 옛날부터 아이돌에 대한 꿈을 꾸고 있었는데 본인이 잘 찾아서 이런 도전하고 있는 것 같아서 되게 멋있고 응원하고 있습니다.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
별 생각 없, 별 생각이 없네.
홍보 열심히 할게요.
인사해줘.
화이팅.
안녕, 파이팅. 이제 제 방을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 그 전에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잠시만요.
자, 그러면 제 방 소개를 시작을 할게요. 사실 그런 게 있었어요. 우리 미라쿠가 방이 깨끗할 것 같은 멤버로 저를 뽑았잖아요. 맞는 말이에요. 저는 되게 제 방을 깨끗하게 사용을 하고 있고 3, 2, 1. 네. 보시면 진짜 깨끗하죠? 사실 방이 진짜 깨끗해서 뭐 설명해드릴 게 없네요. 제 방에 오셨던 노기현 씨가 제 방은 더럽다, 준표방 더럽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아닙니다. 제 방은 굉장히 깨끗합니다, 여러분. 기현이 왔을 때 살짝 더럽긴 했는데 그건 너무 오해고, 미라쿠 씨가 꼭 나중에 같은 방 사용하는 날이 온다면 같이 사용하고 싶습니다. 미라쿠랑. 이제 피곤해가지고 자도록 할게요. 마지막으로 제 방은 깨끗합니다, 여러분. 깨끗해요. 이거 뭐지? 조금 정리를 하긴 했지만 평균이에요. 네, 진짜 깨끗합니다, 제 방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잠을 자도록 할게요. 안녕. 바이바이.